안녕하세요. Ryan&Judy Tube에서 라이언.
주디예요.
오늘은 제 친구가, 영어학원 친구가 같이 유튜브에 나오고 싶다고 해가지고 TV로 연결해서 또 오늘 로블록스를 할 건데요. 네, 제 친구는 지금 전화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네, 한번 TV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제 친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안녕 인사해. 인사.
안녕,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지금부터
이제부터 로블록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빨간 모자를 쓴 애가 호준인데요. 네, 이름이 서호준입니다. 여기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요. 뭐야, 잠깐만요. 다시 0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네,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떨어졌네요, 바로.
아쉽게도 떨어졌네요.
네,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는데 어디 갔지? 있었는데 어디 갔을까? 네, 지금 호준이가 없어졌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먼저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호준이 오빠 없이 가야 돼요.
저기 있네요. 네, 출발입니다. 네, 출발.
호준이 오빠가 먼저 올라가 계시네요.
네, 아이고, 또 떨어졌네요. 없어졌는데요?
네?
저기 있네요. 네.
네.
점프, 점프. 네, 여기에서 가겠습니다.
여기 호준이
점프.
아니,
어디 있을까요? 네, 이쪽으로 점프하고요.
오빠 안 가.
점프.
오빠 안 찍어?
아이고, 저 떨어졌는데요.
어쩔 수 없,
지훈이가 더 웃겨.
어쩔 수 없지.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있어요?
다시 원래 있는 길에서 시작해야 돼요.
네, 이제 회오리 점프인데요. 점프, 점프, 네, 점프.
여기 조금 길이 있네요. 못하는 사람은 여기 조금 있는데요. 가세요.
12, 이거요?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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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12번. 이제 13번. 네, 제가 이 타워를 50까지 올라왔으니까요.
네. 15번입니다. 이제 16번. 떨어졌네요.
아쉽게도 효진이가 떨어졌어요. 먼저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저기에서 이제 우리 됩니다. 순간이동, 이거를 저희가 해봐서요. 이제
그러면 순간이동으로 저기 위에 거점을 누르면 돼요. 그죠?
제가 여기에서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호준이가 지금 여기 오고 있는데요.
효준이 오빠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도 떨어졌어요. 눌렸다가 떨어졌네요.
둘이 떨어졌네요.
저도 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17번을 한번 출발해 주실래요? 네. 이제 17번. 네, 17번이고요. 잠깐만요. 네, 떨어지려고 했습니다. 아이고. 네, 여기에서 점프, 점프, 점프를 하시고요. 또 떨어졌습니다.
효준이 오빠가
네.
아쉽게도 떨어졌네요.
네, 지금 이거를 해봐가지고, 네, 순간이동을 지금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네, 순간이동 지금.
순간이동은 너무 싫어요.
저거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데요. 네? 어? 지금 거꾸로 가고 있는데? 맞아요. 네, 이제 아니에요. 저 거꾸로예요. 이쪽으로 가야 돼요. 네? 네, 지금 왜 멈췄죠? 왜 멈췄을까요? 왜 안 오죠? 금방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떨어졌네요? 네, 이쪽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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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네, 다시 점프, 점프. 다시 점프, 점프. 네, 이제 사다리로 올라가고요. 이제 17번. 네, 이제 18번이군요. 18번. 네, 이제 앞으로 쭉 가고. 19번에서 이제 여기로 올라왔습니다. 네, 지금 호준이가 여기 있는데요. 제가 여기 위로 올라가서 기다리겠습니다. 네, 호준이도 이거, 떨어진 거 아니겠죠? 네, 상관없습니다. 여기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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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제 21번입니다. 21번, 이제 22번. 제가 이거 50번까지 갔거든요. 이제 23번. 여기에서 이제 24번. 점프, 점프. 아저 걸리니까 빠릅니다. 엄청 빠르네요, 호준이.
이제 26번.
네. 근데 왜 지금 켜지지 않죠?
아, 몰라. 네, 27번. 28번. 오, 이거 너무 흔들립니다. 29번. 이제 거의 30번입니다. 30번. 좀 위로 올라가고요. 옆으로 점프 성공했고요. 호준이 어디 있을까요? 아, 떨어지네요. 저 밑으로.
아, 먼저
저기 S로 보이는 숫자 보이죠? S, O, N. 저게 호준입니다.
가는 사람 1등이나요?
아니요. 이거는 서로 이제 기다려주면서 하는 겁니다. 호준이가 지금 저기에서 순간이동을 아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하죠?
떨어지면 해야죠. 이거 많이 올라왔으니까.
그냥 올라가면 돼요?
네, 일단은 그만하고요. 이제 30, 또 올라가다가 떨어졌습니다.
아, 아쉽게도 떨어졌네요, 오빠가.
호준이가. 네, 이제 다시 올라옵니다.
자,
이제 다시 가겠습니다.
네, 네, 좀 보여서.
출발. 이제 31이고요. 32번. 33, 34, 35, 36, 37.
응?
네, 여기로 오세요. 호준이. 떨어졌습니다. 여기로 오고 다시 맞추는데요. 막대기도 괜찮아요. 또 이거 떨어졌네요. 여기 37번 어려운데요. 37번 부분 어려우니까 아이스크림 타워 할 때 이 부분은 꼭 주의하세요, 여러분. 37번 올라왔는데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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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좀 떨어졌고요. 여기 점프 성공 마지막 또 떨어졌습니다. 어차피 저렇게 빨리 가는데 궁금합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38번, 39번. 호준이 점프 뒤집어져. 갑자기. 이거 뭐지? 이쪽으로 가는 거군요. 네, 이제 40번. 뭐야, 어디 갔죠? 호준이.
호준이,
여기 있네요. 이제 쭉 가보겠습니다.
오빠가 안 빠져서 어떻게 돼요?
이제 41번입니다. 호준이 또 떨어졌어요. 저도 떨어졌어요. 여기로 오세요. 네, 점프.
다,
32번, 아, 42번입니다.
저 잘못 말했네요.
이제 43번.
근데, 여기 타워는, 근데 여기 타워는 몇 번까지 있나요?
44번. 몰라요, 저도. 저는 이거 50까지 올라갔는데요. 호준이는 이거 100 몇까지 올라갔대요.
100 몇까지?
이제 45입니다.
101번이요?
이제 45.
101 아니에요?
몰라요, 저도. 140. 아, 너무 조금이에요, 여기. 제가 무슨 소리예요. 아, 이걸 이렇게 해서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거 머리에 점프, 점프.
머리가 훅 들어갔네요.
아, 힘이 어딨죠?
힘 나왔어요.
어딨지?
떨어졌나요?
아니, 안 떨어졌을 텐데요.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여기에 순간이동 있는데요.
아, 그럼 어디 될까요? 요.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48번, 49번. 이제 다음 단계.
다음 50번.
50번,
50에서 나갔죠?
51번.
51번?
이제 52번, 53번.
52번. 오빠 이거 내가 말했어.
네, 54번, 54네요.
53번. 4번.
53입니다.
아, 그러네.
55번.
55번. 오빠 왜 이렇게 세상에? 56번.
네, 호준이가 이제 떨어지지 않네요, 여기에서는.
17번.
57번입니다. 호준이 어디 갔지? 떨어졌나봐요.
아,
네, 순간이동하고 있네요.
아쉽게도 떨어졌네요.
네, 저분이에요. 보스가 저기. 제가, 네, 맞아요.
아쉽게도 떨어졌어요.
진짜.
호준이 오빠가 영어 이름이
호준이 영어 이름은요, 그리고 내일이 돼요. 영화고 같이 나오니까. 제 영어 이름은 라이언이에요. 호준이 어디 갔죠? 뭐야? 얘가 갑자기 사라졌네요.
있나봐요.
안 잡았군요. 네, 또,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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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또, 점프. 아직 두 칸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빠,
59번, 60번.
오빠, 호준이 영어 깨서.
네, 쫓아가. 네. 60번입니다, 지금.
네, 네. 호준이 오빠가 떨어졌네요, 아쉽게도. 얘도 몰랐네요.
60번. 뭐예요? 빨리 나오면 된다면서. 네, 이제 62번. 69번.
호준이 오빠가, 네.
제가 이거는 안 떨어지네.
호준이 오빠가 어디,
아, 여기네요. 여기.
맞췄네요.
여기에요. 뭐 하는 거죠?
30번은 뭐죠?
뭐 하는 거죠?
두 번째 거는 뭐요?
여기요.
두 번째 거는
여기. 네, 63입니다.
네.
빠르게 이제 대충 가는데요.
네. 함께 백탕에 있어보자요.
네, 저기 호준이가 옵니다.
호준이 오빠 빨리 오면 좋겠어요.
점프. 떨어질 뻔했어요. 점프.
호준이 오빠 떨어질 뻔했어요.
계속 떨어졌어요.
아쉽게도 라이언 오빠가 떨어졌어요.
이제 이거를 상기해. 자, 날라가네.
아쉽게도 또 아까 전에 내려갔네요.
한국이요.
근데 다시 해요.
네, 지금까지 저의 학원 서호준 데이비드와 함께 게임을 해보았는데요. 친구들도 많이 친구들과 게임을 하죠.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